벽걸이TV 파손된 타일 수리 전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수리 작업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타일 깨진 복원 전 모습입니다. 이제 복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고객님 빵빵 터지고 있는데? 야, 너 내보다 더 잘 찍는다. 중간 보고 타일 금간 거 복구 중 타일 구멍 4개 사라졌음. 구멍이 몇 개냐면 총 8개입니다. 8개. 8개 중에 4개가 사라지고 이제 4개가 또 곧 사라집니다. 이렇게 봐도 안 보이고, 이렇게 봐도 안 보이고, 기똥찬 서비스입니다. 꼭꼭 숨어라. 어디 갔지?
위에 구멍은 지금 표도 안 나네.
뭐라고요?
아니,
뭐 한다고? 어떻게 된다고요?
위에 구멍이 표시가 잘 안 나.
감사합니다. 더빙했어요.
본인의 목소리만.
이제 줄만 해결하면 됩니다. 줄만. 아주 그냥 제일 난이도 줄만 해결하면 됩니다. 이제 유튜브는 재밌게 찍어야 돼. 이렇게 실제적으로 리얼하게 모든 더빙을 여기서. 없네? 없어? 여기도 없어졌어? 여기만 해결하면 됩니다. 구멍 8개 깨진 것 복원 후 모습. 구멍은 99.9% 복원, 깨진 부분은 85% 복원. 이렇게 복원됩니다. 이사 가실 수 있습니다. <laughs> 재밌지 않습니까? 하도 그런 분들이 많이 연락이 와가지고.
아이, 저는 괜찮은데.